오늘의 사자성어는 유비무환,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걱정할 일이 없다는 뜻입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맞닥뜨리는 문제들, 사실 그 대부분은 갑자기 생긴 것처럼 보이지만 준비가 되어 있다면 큰 어려움 없이 넘어갈 수 있는 일들이죠. 가까운 예로 비가 올지 모를 날에 챙겨둔 작은 우산이 나를 지켜주는 것처럼 삶에서도 작은 준비 하나가 큰 불안을 막아줍니다. 유비무환은 이렇게 말해요. 어쩌면 당신이 걱정하는 대부분의 일은 미리 준비만 해둔다면 당신의 삶에 아무런 해가 되지 않을지도 몰라. 지금의 불안이 크고 두렵게 느껴진다면 준비하는 시간을 가진 뒤 다시 바라보세요. 그 불안은 더 이상 당신을 흔들지 못할 거예요. 오늘의 한마디. 준비는 두려움을 이기는 가장 조용한 힘이다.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사자성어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